네, 안녕하십니까. 수능역전, 인생역전, 역전의 강사입니다. 예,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제 주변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뭐 어떤 유명한 분, 뭐 책에서 본 이야기 이런 얘기 아니고요. 제 주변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어느 공부를 잘하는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 부모님이 어, 이혼을 하시게 되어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머니가 돌보고 어머님, 아버님이 어, 불행하게 이혼을 하셔가지고 마음을 못 잡고 이제 딴 데 가서 각각 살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를 진학해야 되는데 학생이 성적이 좋고 하니까 선생님은 당연히 이 학생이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서 대학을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학생이 이제 공고를 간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어, 적지 않아, 적잖이 놀래가지고 내가 좀 부모님을 만나볼 수 없겠냐. 아버님도 좋고 어머님도 좋다. 그렇게 이제 그 부모님하고 잠깐이라도 얘기를 하고 싶다고 그렇게 부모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이 학생이 이제 지금 집에 할머니밖에 안 계시다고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결국에는 그 학생의 생각대로 이제 공고를 진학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공고에서 진학을 해서 어, 졸업할 때 이제 좋은 성적으로 졸업을 했어요. 물론 이제 어, 인문계 학생들만큼 많이 공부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그 대학 진학용으로 공부하는 어, 그런 공부량은 절대적으로 부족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해서 취업을 했어요. 취업을 해서 어느 정도 돈을 모은 다음에 이제 어, 다시 이제 어, 대학을 한번 가고 싶어서 대학을 가려고 이제 재수학원에 등록을 하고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생의 아버님을 알고 있었어요. 이제 아버님이 어느 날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속상해서 한탄을 하시는 듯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와서 공부만 해도 대학 가기 힘든 세상에 어떻게 공부를 나가지고 이제 와서 대학을 간다고 하느냐 하면서 아주 속이 상한 그런 표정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원래 그 남의 일이란 것은 시간이 빨리 지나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나서 겨울이 됐어요. 겨울이 됐는데 어, 그 학생의 아버님이 어, 저를 이제 학생들을 가르친다고 이제 김 선생이라고 불렀어요. 김 선생 하고 이제 찾아온 거예요. 됐다는 거예요. 뭐, 뭐가 됐습니까? 했더니 우리 아들이 합격이 됐대요. 아, 그럼 어디에 합격을 했습니까? 했더니 경희대 경제학과에 합격을 했다 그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해도 경희대 경제학과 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그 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어, 공고에 진학해서 어, 또 취업도 하고 나중에 다시 돈을 벌어서 공부를 해가지고 어, 재수학원을 통해서 이렇게 어, 경희대 경제학과를 들어간 학생이 주위에 있었습니다.
어, 또 한 학생은요, 어, 여상을 나온 학생이었습니다. 네, 어, 공부는 잘했지만은 집안에 좀 경제사정이 안 좋고 또 뒤에 위에 오빠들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여상을 가게 된 학생이었는데요. 이 학생이 이제 여상을, 어, 나와서 워낙 그 성적이 좋기 때문에 제 기억으로는 아마 한국은행 같은 일반은행이 아니고요. 이렇게 그런, 어, 은행에 취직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학생이 그 대학을 가고 싶어 가지고, 어, 성대 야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야간대학에, 어, 이제 들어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직-, 직장 생활을 좀 하다가 돈이 모인 걸 가지고서 야간을 주간으로 바꿨어요. 나중에 주간으로 바꿔서 이제 공부에만 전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상을 나왔으니까 이제 숫자는 밝잖아요. 어, 경영대학 계열에서 상경 계열이었어요. 그래서 그 공인회계사 시험을 한번 봐야겠다 생각하고, 어, 우리가 씨피에이라고 흔히 하죠. 예, 그래서 그 공인회계사 시험을 준비를 해서 시험을 봤습니다. 공인회계사 시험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뭐 행정고시나 사법시험이나 이렇게 비슷하게 우리가 놓고 보지 않습니까? 그 우리가 잘 아는 그 박찬종 의원, 예전에 국회의원을 여러 번 했던 박찬종 의원이 공인회계사 시험에 합격하고 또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행정고시 합격하고 이런 분들로 유명하죠. 그 이제 공인회계사 시험을 이 여상을 나온 학생이, 어, 준비를 해서 쳤는데, 어, 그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예, 그해 공인회계사 전국 수석을 하게 됐어요. 예, 이 학생이 이제 여상을 갔을 때 또 여상을 나와서 취업을 하면서 밤에 힘들게 야간대학을 다녔을 때, 그때 누가 이 학생이 나중에, 아, 공인회계사 시-, 시험에 전국 수석을 하리라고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도 이러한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그런 그 고정관념들이 우리 꿈을 뺏어가는 것은 아닌지, 제가 앞에서도 한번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일반적인 일반론들, 상식, 사람들의 상식들, 어떤 선입관, 선입견들, 이런 것들은 의외로 가짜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상식을 넘어서서, 어, 어려운 환경이나 조금 힘든 과정을 겪었어도, 어, 오히려 그 편안한 과정을 겪은 사람들보다 더 크게, 어, 더 보람 있는 일을 이룬 경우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지금 공부하시면서 어려운 사정에서 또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꿈을 잃지 마시고, 어, 꿋꿋하게 그 자기 페이스를 유지해 가지고, 어, 결국 좋은 결과가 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전합니다. 예, 다음엔 더, 더 좋은 스토리로, 어, 여러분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